오늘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셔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복된 수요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세 번째 주님이 나는 이제 죽게 될 것이라 그런 예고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가시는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이 가신 길은 세상에서 영광받고 잘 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자신을 죽이는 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길은 예수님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걸어가야 되는 사명자의 길이라는 말씀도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죽지만 다시 살아서 우리를 위하여 나타나시는 것처럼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끝이 아니라 늘 새로운 시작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절대로 절망하지 말고 소망 가운데 살아야 될 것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은 예수님이 이렇게 비장하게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제자들과 또 그 제자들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세베대의 아들은 야고보와 요한인데 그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은 지금 나는 죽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와가지고 만약에 예수님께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다면 좌편 우편에 우리 두 아들을 앉혀달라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보면 참 인간이 어리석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참 깨닫지 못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하실 때 얼마나 집중하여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고 각오를 해야 돼도 모자라는데 예수님이 자기가 죽는다라고 이야기해도 이제 지금 딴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모습 속에서 사실은 내 모습이 있는 거죠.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해줘도 깨닫지 못하는 나의 어리석음을 또 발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화가 납니다. 세베대의 어머니가 그렇게 하는 걸 보고 그 아들만 좌우편에 앉히면 우리는 뭐가 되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서로 화를 내고 논쟁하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죠. 예수님은 이들 안에서 이 무익한 논쟁을 끝내시고 주님의 말씀을 차근차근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쓸데없는 것 가지고 씨름하고 논쟁하기보다는 우리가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세상에서 좀 복잡해지거든 방향을 바로 잡으시면 됩니다. 우리의 방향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예수님이 가시는 길의 방향을 딱 세우면 절대로 우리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해 볼 때에 내가 이 마음속에 여러 가지 무익한 생각들이 들 때에 예수님을 생각하면 생각들이 정리가 되어버리면서 딱 주님만 보이는 이런 질서들이 생기는 것을 많이 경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살다가 마음이 복잡해지거나 어려워지거나 쓸데없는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관하려 할 때에 방향을 예수님으로 잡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무익한 논쟁 속에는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생각들이 다 들어있는 거죠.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주는 첫 번째 메시지를 듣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의 부족함을 인내하시는 예수님이 무익한 논쟁을 그치게 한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어리석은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는다 말해도 정신 못 차리고 나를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어머니까지 나서서 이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만약 내가 예수님이라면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그 자리에서 그들을 향해서 바로 막 책망하고 화를 불같이 내고 그럴 가능성이 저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전체적인 말씀을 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화를 내셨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너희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라고 차근차근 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풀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여러분, 우리 주님은 지금 인내하시는 겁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참아주시는 겁니다. 이게 귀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는 분이라 그 말입니다. 그게 너무나 귀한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에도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1장 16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심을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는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나중에 알았어요. 아, 내가 이렇게 바울이 된 것, 내가 이렇게 주의 종이 된 것, 사도가 된 것은 주님이 나를 일체 참으셨구나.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게 하셨구나. 나를 본으로 삼으셨구나. 그것을 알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오래 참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떠나지 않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참 감사하다는 거죠. 제자들은 세베대의 아들의 그 어머니가 좌우편에 앉혀달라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서 그냥 화를 내고 이렇게 하지만 예수님은 아주 아름답고 고상한 품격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사람이 고상해집니다. 품격 있는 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인격이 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나와 생각이 조금만 달라도 어떻습니까? 화를 내고 다투고 싸우죠. 심지어는 생각 좀 다르면 칼로 찔러 죽여버립니다. 이런 시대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진짜 필요한 게 뭔가 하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진짜 이런 시대에 필요한 게 교회입니다. 진짜 이런 시대에 필요한 사람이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오래 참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 마음을 가지고 고상한 품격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통해서 봅니다. 바리새인은 주님을 향하여 그 시선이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바리새인은 언제나 사람에게 시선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사람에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얼마나 기도 잘하는지 봐라. 그러나 세리는 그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해져 있습니다. 그러니 자기가 너무나 부끄럽고 못났기 때문에 고개를 감히 들지 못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우리가 살면서 이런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하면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주변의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 주님처럼 오래 참고 인내하고 또 기다려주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아가 혹시 여러분들이 부족하다고 여겨질 때 낙심하지 말고 나를 기다려주시고 인내하시는 주님 바라보면서 또다시 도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기도에 실패하든지 경건에 실패하든지 오래 참음에 실패하든지 분노를 냈든지 어떤 관계 속에서의 문제들이 있어서 깨어진 관계들을 만들었다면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그런 존재입니다. 한 번만 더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다음번에 그런 일이 생기면 제가 그것을 잘 품격 있게 아름답게 잘 극복해 내겠습니다. 그때 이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이루어낸 공동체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나라였습니다. 서로의 연약함을 보충해주면서 돌아봐주면서 가난한 자나 높은 자나 구별이 없이 서로 자기 거라고 자랑하지 않고 내가 다 내어놓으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었죠. 예수님에게 시선을 집중하면 저와 여러분도 그런 공동체를 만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 예수님에게 집중하면 어떻게 사느냐? 26절, 27절이 그것을 가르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는 거예요. 누구 진짜 으뜸되고 싶냐? 그러면 너희는 종이 되어라. 너희들이 높아지기를 원하냐? 그럼 낮은 자가 되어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죠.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방인들은 높아지는 데 관심이 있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쫓아가는 자는 낮아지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실 때에 높아지려는 모든 마음을 꺾어내고 낮은 자가 되어서 예수님이 나에 대해서 오래 참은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아줄 수 있는 영성이 먼저 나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의 영안을 여시는 예수님이 무익한 논쟁을 그치게 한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이 세베대의 아들과 그 어머니에게 질문 하나 던집니다. 좌편과 우편에 앉혀달라고? 그럼 내가 너희한테 질문 하나 할게. 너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마시는 잔은요, 술잔이 아닙니다. 주님이 마시는 잔은 고난의 잔이요, 죽음의 잔입니다. 근데 이 제자들은 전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주님 마시는 그 포도주 나 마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한 것입니다. 뭐 할 수 있죠, 뭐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진짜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좌편과 우편에 앉혀줄 거야. 그거는 주님의 뜻이야. 그 말은 뭔가 하면 이제 너희들이 나중에 알게 될 거야, 이 잔의 의미를. 그래서 너희들이 펄펄 살아있을 때는 너희들이 주님의 좌우편에 앉을 수 없지만 너희들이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는 수준이 되어서 너 자신을 죽이게 되면 하나님은 너희들이 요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좌편과 우편에 앉혀줄 거야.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영적인 눈을 띄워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는 왜 싸우고 다투는가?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그렇습니다. 영적인 눈은 언제 가려집니까? 탐심과 탐욕 때문입니다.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아를 죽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눈이 자꾸 가려워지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작용을 하는 게 감정이죠. 우리는 감정이 다치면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버립니다. 그리고 오직 그 감정을 상하게 한 거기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집중합니다. 그러면 그가 마신 잔이 보입니다. 여러분의 눈에 예수님이 마셨던 잔이 보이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마신 잔이 뭐라고 했습니까? 고난의 잔이요, 죽음의 잔입니다. 십자가의 잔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지고 가신 게 아닙니다. 죄인들을 위하여 지고 가신 잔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 예수님의 잔을 묵상하기 시작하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자들을 위해서 친히 나도 그 잔을 마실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고 그 사람을 위하여 죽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면 감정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런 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지 뭐 매달리는지 그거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과 지금 내가 상한 마음이 먼저 커 보이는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냐? 영적인 눈이 어두우면 엉뚱한 대답을 하는 것이고, 영적인 눈이 열리면 쉽게 대답하지 못합니다. 주님, 내 실력 아시지요? 내 힘으로는 용서가 안 됩니다. 내 힘으로는 십자가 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나에게 힘 주셔서 영광은 주님이 받으시고 나는 십자가에 죽겠습니다. 뭐 이런 일들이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져서 예수님이 마신 잔의 의미가 깨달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것 보이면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는 건 당연합니다. 이사야 44장 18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도 어두워지고 눈도 어두워지면 깨닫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 제가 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 진리가 깨달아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눈이 열린 자들이고 영안이 열린 자들이죠. 근데 저 말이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다면 까막눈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진짜 필요한 것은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지 않는 것인데, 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회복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너무나 멋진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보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영원한 천국이 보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천상의 예배가 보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다른 사람을 막 섬기기 시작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모든 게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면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캄보디아를 잘 다녀왔는데요. 그 캄보디아에 그 예배가 있더라고요. 우리 같이 갔던 팀들이 그 예배에 감격하고 모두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여러분, 환경은 우리보다 훨씬 열악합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당은 좁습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는 전기가 막 나갑니다. 2시간 단위로 나가는데요. 그날도 보니까 막 전기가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거기 모여서 드리는 그 예배가 하늘의 예배였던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 좋은 환경 속에서도 예배를 잃어버리고 있어요. 예배의 감격, 예배의 즐거움을 다 잃어버리고, 사람들은 이제 예배라는 말이 탁 들어가면 설교 짧게 해라, 이 이야기를 먼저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현장에서 더 이상 듣기 싫다는 것입니다. 늘 듣던 이야기 그거 뭐 들어봐야 뭐 그러면서 이제 마음의 문을 닫기 시작하고 귀를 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배가 이제는 우리에게는 번폐스럽고 귀찮은 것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예배를 기뻐하지 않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타락입니다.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 어두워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예배는 살아있습니다. 그들의 예배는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청년 5명, 6명이 따라갔는데 다 고백하기를 그들이 드리는 예배에 감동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이 닫혀지는 것은 위험한 일이지만 영적인 눈이 열리면 하늘의 예배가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고 하늘의 세계가 보이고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깨닫게 되겠죠. 여러분, 날마다 주의 은혜가 더 깊이 깨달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저 자신도 그런 도전을 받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눈을 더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런 기도를 합니다. 시편 119편 18절 19절 같이 읽어볼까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십시오. 내 눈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게 우리 눈이 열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는 영적인 눈이 열리면서 아버지의 마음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예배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감격이 되고, 그러면서 다시 우리 안에 있던 잘못된 것들을 회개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거죠. 십자가, 예수님, 보혈, 하나님 나라, 천국, 이 모든 것들이 다 내 안에 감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하여 섬기는 것이 하나도 어렵지 않는 것입니다. 다툴 이유도 없고 싸울 이유도 없습니다. 왜 이 제자들이 싸울까요? 주님 앞에서 왜 화를 낼까요? 그들의 영적인 눈은 닫혀있고 그들의 관심은 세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네가 나보다 높아져? 영적인 눈이 열렸을 때는 이렇게 대답하겠죠. 그래, 당신이 높아지십시오. 나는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 이 논쟁의 이유가 없는 게, 싸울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의 영적인 눈이 닫혀 있으니까 자기가 높아지겠다 그러니까 내가 높아져야 된다 이러면서 싸우는 거죠. 그죠? 여러분, 성 로렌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 로렌조라는 사람은 정말 예수를 잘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수도원 원장이 되어서 이제 파송을 받았습니다. 그 수도원은 정말 말썽 많고 문제 많은 수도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거기 갔더니 한 노인 같은 사람이 오니까 수도사들이 그 사람을 데리고 아주 존경도 하지 않고 설거지부터 하라고, 주방에 가서 일하라고 아주 멸시하고 천대했습니다. 이 사람은 수도 원장으로 온 것입니다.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온 것입니다. 근데 가서 설거지하라고 막 이런 거예요. 이 로렌조라는 분이 그냥 가서 합니다. 그걸 장장 3개월을 합니다. 파송했던 감독이 궁금해서 찾아옵니다. 수도 원장 어디 왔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모릅니다.
우리 언제 수도원장 왔습니까? 아무도 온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3개월 전에 수도원장을 보냈다. 그 사람을 찾아라. 그리고 저 설거지하고 있는 게 부엌에서 너무 깜짝 놀란 겁니다. 사람들이 막 어쩔 줄을 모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은 개의치 않습니다. 즐거움으로 그 일을 계속합니다. 수도원장이 됐든지 안 됐든지 즐거움으로 설거지를 합니다. 그래서 그 수도원이 너무 아름답게 변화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죠. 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적인 눈이 열리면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부족하지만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내가 있는 교회, 내가 섬기는 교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삶의 터전이 다 하나님 나라가 되는 이런 은혜가 먼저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 감동을 놓칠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 감동을 붙드는 게 축복입니다. 이번에 캄보디아에 갔다 와서 우리는 감동을 받고 돌아왔는데요. 여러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졌던 그 감동들을, 우리가 누렸던 그 감동들을 빼앗기지 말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시간 시간 붙들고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참된 하나님 나라의 삶을 보이신 예수님이 무익한 논쟁을 그치게 하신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의 가장 중심, 성경 전체의 중심이 바로 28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가 이번에 캄보디아 갈 때 우리 윤인자 권사님이 그런 농담을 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자기 이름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인자야, 인자야 <laughs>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저 인자는 그 인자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 이 인자는 <laughs> 예수님의 이 사람의 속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님, 완벽한 신성을 가지고 완벽한 인성을 가진 그 인자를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나는 하나님이다. 그렇지만 나는 이 땅에 죽으러 왔다 이야기를 하시죠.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대속물로 너희에게 주려 왔다. 나의 관심은 섬김을 받는 게 아니고 섬기는 것이다. 이 기독교의 핵심이죠. 그 기독교의 핵심을 쫓아가면 우리의 모든 삶에 논쟁은 없어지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서로 싸우려 하다가 그 싸움의 원인이 뭔가 하면 내가 높아지고 네가 높아지고 뭐 이런 것들이라면 이제 이 마음이 내 마음에 딱 심장에 새겨지면 그 내가 대속물이 되지 뭐, 내가 죽지 뭐 이래버리면 거기서 싸움이 끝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죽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예가 에바브로 디도입니다.
빌립보서 2장 30절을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에바브로디도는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였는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는 순간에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 헌금을 가지고 바울을 옥바라지하러 가다가 병이 덜컥 걸려서 죽게 된 거죠. 그 먼 거리를 가는데요, 너무 힘든 거예요. 이번에 그 캄보디아 가보니까 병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의료시설이 없다 보니까 뭐 조그만한 병이 걸려도 죽죠. 그 마찬가지로 그 시대에는 더욱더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 먼 거리에 병이 덜컥 걸려서 죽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 먼 거리에 돈 배달하러 가는 그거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안 가려는 거죠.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는 죽기에 이르러도 그 일을 감당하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덜컥 병이 걸린 거죠. 근데 여러분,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소식을 듣고 기도하고 바울도 기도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살려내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서 죽기를 각오하면 하나님은 사는 길을 열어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죽어도 상관없죠. 우리의 인생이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니까. 에바브로디도의 마음이 그랬을 겁니다. 뭐 죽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영광이니까. 주를 위하여 죽는 것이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은 죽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교회나 가정이나 모든 영역에서 문제가 있죠. 근데 여러분, 죽기로 결정해버리면 사실 아무 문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혹시 여전히 우리가 고상하지 못하고 여전히 우리가 탐욕적이고 탐심이 가득해서 하나님 나라에 임할 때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주님 덕을 좀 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고 있다면 좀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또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수준을 좀 끌어올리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꺼이 죽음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보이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잘 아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서 죽은 게 아니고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여기 이 죄인은 지옥 갈 인간이죠. 지옥 가 마땅한 인간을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해 주셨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죽음으로써 확정해야 될 자리가 어디입니까? 가정입니다.
남편과의 관계, 아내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부모의 관계, 거기에 여러분이 사랑을 확정해야 될 자리입니다. 교회가 주의 사랑을 확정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우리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잘해오셨습니다. 충분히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전히 내가 여러 가지 이런 일들로 인하여 내 마음에 죽지 못하는 것이 있다라고 믿어지거든, 오늘 이 말씀을 심장에 새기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대속물이 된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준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저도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일에 헌신된 그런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말 한마디, 나의 몸과 나의 마음과 물질과 내 감정 하나까지도 다 버릴 것이 없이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는 도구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 감정 하나, 나의 물질, 내 몸, 내 시간, 내 건강까지, 내 마음의 중심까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기에 다 부족함이 없을 만큼 귀하게 사용되는 도구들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멋지게 드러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죽을 것 같지만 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수치스러울 것 같지만 그 부끄러움을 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망할 것 같지만 망하지 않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병들어 죽을 것 같지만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섬기는 자가 되어 날마다 종살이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섬김을 기쁘게 여기시고 여러분을 섬김의 자리로 올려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결이 다릅니다. 앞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시시한 논쟁에 빠져서 네가 높으냐 내가 낮으냐 그런 논쟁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방향을 세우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부족한 제자들에 대해서 인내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인내하는 마음을 품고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세상 것 바라보지 않고 영적인 눈이 열려 천상의 예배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예배자가 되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주시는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나타나는 이 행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함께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